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에 초대형 악재가 터졌습니다. 정신적인 지주이자 공격의 에이스인 손흥민이 수술대에 오른 겁니다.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지만 월드컵 출전 여부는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손흥민이 쓰러진 건 지난 2일이었습니다. 마르세유와의 챔피언스리그 도중 찬셀 음벤바의 어깨에 얼굴을 크게 부딪힌 뒤 쓰러졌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는 왼쪽 눈 주위 뼈 4군데 골절, 수술이 필요할 정도의 큰 부상인 만큼 회복 속도를 두고 손흥민은 물론 대표팀 그리고 국민들도 애타는 시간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월드컵을 앞두고 부상이라는 악령을 만난 건 비단 손흥민만이 아닙니다. 이미 월드컵의 꿈이 산산조각이 난 선수들도 적지 않고 손흥민처럼 시간과 싸우고 있는 선수들도 많습니다. 스페인 마르카 등 일부 외신들은 부상 섹션을 따로 마련할 정도로 부상이 월드컵을 앞두고 큰 이슈가 된 상황입니다. 당장 한국이 속한 월드컵 H조만 하더라도 포르투갈과 우루과이에 부상 선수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리버풀 공격수 디오구 조타, 황희찬의 팀 동료 페드로 네투, 그리고 EPL 레스터시티에서 뛰고 있는 히카르두 페레이라의 월드컵 출전 무산이 확정됐습니다. 우루과이 역시 베테랑 공격수 에딘손 카바니, 바르셀로나 수비수 로날드 아라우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 마우로 아람바리는 이미 월드컵 꿈을 접은 상태입니다. 이 밖에 디펜딩 챔피언 프랑스는 은골로 캉테와 폴 포그바의 월드컵 출전이 무산됐고 첼시에서 뛰고 있는 잉글랜드 대표팀 리스 제임스나 벤 칠웰 등도 이번 월드컵에서 볼 수 없는 선수들입니다. 리오넬 메시 등 슈퍼스타들의 가벼운 부상 소식도 매우 민감하게 보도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현지에선 사상 처음으로 겨울에 월드컵이 열리는 일정을 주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시즌 중간에 월드컵을 치르다 보니 자연스레 각 리그나 대회 일정이 빠듯해졌고 강행군에 따른 선수들의 부상 위험도 커졌다는 겁니다. 자연스레 피파를 향한 날선 비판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국가대표 출신 제이미 캐러거는 손흥민처럼 당연히 월드컵에 뛰어야 하는 선수들이 출전하지 못하는 건 안타까운 일이다. 이 시기에 월드컵이 열리는 건 역겨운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안토니오 콘테 토트넘 감독도 시즌 도중에 월드컵이 열리는 건 그야말로 미친 짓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월드컵을 앞두고 축제 분위기는 찾아보기 어렵고 부상이라는 반갑지 않은 이슈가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